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티비 시청자 여러분, 빡태입니다. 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 단장단으로 어, 걸어치기, 원쿠션 걸어치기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 시스템도 기준만 알면 굉장히 쉽게 칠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알아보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일단 숫자를 말하면 쓰리 쿠션 지점은 한 칸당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되고요. 일적구가 붙어있는 위치는 영, 반포인트가 영, 오, 십, 십오입니다. 수구수가 어찌 보면 되게 세밀하게 되어 있는데 이 한 칸 안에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있어요. 삼분의 일 지점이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입니다. 수구수 더하기 일적구가 붙어있는 위치는 쓰리 쿠션 지점인 겁니다. 그럼 쓰리 쿠션 수가 나왔으면 지금 오예요. 오에 와야 맞는 거예요. 그쵸? 그 오면 제로고 오. 그럼 오 딱 저기 가겠죠. 그쵸? 여기서는 당점이 고정인데 옆단 쓰리 팁을 줄 거예요. 옆단 쓰리 팁을 주고 절반 두께를 걸어 칠 겁니다. 이분의 일 두께를. 어, 걸어치기를 칠 때 엄청 막 강하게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저희가 쓰리 뱅크 치듯이 그냥 저희가 이런 쓰리 뱅크 샷 칠 때 그냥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임팩트 없이 치는 게 가장 일정하게 다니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아무런 그 힘 없이 도착 지점을 십에다 놓고 네, 십의 위치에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일적구 제로에 놓인 거는 한번 쭉 한번 쳐볼게요. 수구수 삼십에 제로예요. 근데 얘가 오버가 됐어요. 그럴 때 속도를 올려주면 십이 더 길게 나옵니다. 한번 쳐볼게요. 똑같은 두께 겨냥하고 속도만 더 오버가 됐어요. 이때는 당점도 살짝 내려줍니다. 한번 쳐볼게요. 두께를 삼분의 일로 줄입니다. 그럼 한 포인트가 줄어들어요. 한번 쳐볼게요. 이번에는 한 포인트가 더 줄었죠. 두께도 줄이지만 당점도 높입니다. 당점이 높이면 일단 회전도 많이 안 들어가겠죠. 가장 꼭대기를 주고, 이거는 어 제가 치는 방식이에요. 한 포인트가 길었을 때만 속도를 늘리고, 한 포인트가 더 늘어나면 당점도 바꾸고, 짧아질 때는 두께를 바꾸고, 그 다음에 당점을 바꾸고.
네, 십오에 위치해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십오는 스타트가 일단 이십이죠. 그럼 십오에 오, 이십 맞죠? 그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일적구와 수구의 거리가 지금 가깝죠. 가까울 때는 당점을 미세하게 살짝 올려줍니다. 왜냐면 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두께, 아, 당점을 조금 높게 사용할게요. 이것도 쭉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 잠깐 이 지점부터는 이 지점은 십오, 일적구 십오의 위치에 있을 때 여기 이십오, 삼십 지점은 절반 두께를 못 맞춰요. 왜냐면 절반 두께를 치려고 하면 이제는 절반이 그냥 비껴치기로 맞아버립니다. 그러면 이거는 걸어치기가 될 수 있는 가장 두꺼운 두께를 쓰시면 돼요. 저는 한 삼분의 일보다 살짝 두껍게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쳐볼게요. 한계점이 벗어났을 때는 속도를 똑같은 당점에서 좀 시원하게 치면 이렇게 길어지고요. 스타트가 여기는 이십 출발이었는데 만약에 원포인트에 있다. 두께를 줄여줍니다. 삼분의 일 두께로 똑같이 또 줄여주고요. 이렇게 코너로 들어갔다. 그러면 두께만 줄이는 게 아니라 당점까지 이제 높여주는 거죠. 쳐볼게요. 네, 이렇게 응용하는 겁니다. 네, 오늘 걸어치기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그 걸어치기 특별한 샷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쵸? 일적구가 벽에 붙었을 때 치는 시스템인데 매우 간단하죠? 한번 직접 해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이제 정확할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